제 앞에 보이는 차는 이제 폭스바겐의 소형 SUV 티록이라고 합니다. 자, 어제 이제 출시가 돼가지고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우선 설명드리기 전에 여기 제 옆에 계시는 분은 폭스바겐 아우토플라츠 판교 지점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김화연 주임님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랑 같이 전시차 설명을 도와주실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임님, 그러면 이 차의 트림하고 가격대가 지금 어떻게 되죠?
지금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의 모델이고요.
네네.
제일 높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일 낮은 등급의 이제 스타일 모델은 삼천육백오십만 원이고요.
음.
여기 그 위에 프리미엄 모델, 그게 삼천구백구십만 원. 그리고 전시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모델이 사천구십만 원입니다.
어, 그럼 지금 프로모션이 어떻게 들어가고 있습니까?
지금 차량 가격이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trade-in이라고 해서 기존에 타시던 차량을 폭스바겐 중고사업부에다가 판매를 하시게 되면은 추가로 또 이백만 원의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전면부에 대해서 주임님께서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 모델도 그렇고 프리미엄 모델도 그렇고 프레스티지 전 모델 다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전면부에서는 등급에 따라서 크게 뭐 디자인의 변화나 기능적인 변화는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리고 일단 크게 외관에서 차이가 나는 부분은 휠이랑 썬루프의 유무 정도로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보시다시피 이 프로젝션 타입 엘이디 헤드램프가 아주 밝게 지금 빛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티록의 약간 좀 귀여운 부분이 여기 동그랗게 엘이디 방향지시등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되게 여성분들께서는 약간 좀 좋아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옆면으로 넘어와 가지고 이 티록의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네. 이제 전장은 사천이백삼십오, 그 전폭은 천팔백이십, 그 전고는 천오백칠십오로 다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게 코나가 한 사천이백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코나랑 거의 조금 더 큰, 거의 도찐 개찐 그 수-, 그런 수준이네요.
네네. 한, 맞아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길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어, 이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여기 휠을 보시면은 지금 이게 프레스티지 트림이라 가지고 여기 십팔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는 거죠.
네네.
그러면은 스타일하고 프리미엄 트림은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고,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는데요. 근데 십칠 인치 휠도 같은 디자인이 아니고 다른 디자인이 들어가요. 그거는 이제 이미지 띄워주실 거죠?
지금 이 타이어 스펙이 이일오에 오공일팔 사이즈의 스펙을 보여주고 있고, 뭐 소형 에스유브이의 십팔 인치 치고 뭐 그렇게 특출난 점은 없는 그런 타이어입니다. 이거 지금 윈터 타이어는 아니죠?
네, 서머가 스포츠용 타이어입니다.
아, 아, 서머 타이어가 들어가 있구나.
네.
아. 그럼 이제 후면을 보시면은 되게 좀 티구안 닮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티구안의 아무래도 좀 동생 모델 같은 그런 이미지라서요.
음,
티구안이랑 좀 비슷한 이미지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테일 램프 보시면은 되게 이쁘거든요.
네.
다 엘이디 타입이죠, 그쵸?
네, full 엘이디 타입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스타일하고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다 이 디자인적인 디테일 차이는 없는 건가요?
디자인도 다 동일하고요.
예.
다 엘이디 타입이 들어가는데 차이점이 지금 여기 플라스틱, 그러니까 커버가 얘는 이제 다크 레드 컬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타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밝은 레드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 방향지시등도 그렇고 이 후진등도 그렇고 다 엘이디예요.
맞아요.
그리고 이, 이 철판을 이렇게 접는 스킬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접는 게 상당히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라인을 만들어 줘 가지고 자칫 이렇게 밋밋해 보일 수 있는 그 뒷면을 다 채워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한번 트렁크 한번 볼까요?
네. 트렁크도 이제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모델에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 프레스티지 모델을 제외한 스타일, 그 프리미엄 모델에는 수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주임님, 이게 트렁크 용량이 지금 어떻게 되죠?
트렁크는 뒷좌석을 폴딩을 안 하시면은 사백사십오 리터 정도 되고요. 뒷좌석을 폴딩 하시게 되면은 천이백구십, 대략 한 천삼백 정도 된다고.
그럼 사백사십오 리터면은 코나보다는 훨씬 크고 거의 티볼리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보기에는 조금 작아 보이긴 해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폴딩 해볼까요? 저렇게 육 대 사 폴딩을 하면은 천이백구십구 리터의 용량이 나온다고 합니다. 저렇게 육 대 사로 폴딩이 요새는 거의 다 되기 때문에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라도 이 뒷좌석에 사람이 없다고 하면은 충분한 짐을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에 보시면은 딱 눈에 띄는 게 이 클러스터죠, 이게.
디지털 콕핏.
그럼 이게 시-, 지금 십 점 이오 인치죠, 주임님?
네, 맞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콕핏 이제 계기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 트림 기본으로 적용되는 건가요?
네, 전 트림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죠.
네, 맞습니다.
저 실내에 와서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이거 휠 있잖아요.
네.
휠이 지금 혹시 그 제타의 그 지엘아이, 미국에 파는 그 지엘아이 모델에 들어간 이, 이 휠 아닌가요?
D컷 핸들.
D컷 핸들이죠.
네네, 맞습니다. 요,
그럼 이거는 전 트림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음, 전 트림 다 들어가면 좋겠지만 프리미엄 모델 이상부터, 그러니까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등급에만 적용이 되고요.
음,
그리고 스타일 모델에는 제타랑 동일한 디자인의 이제 핸들이 들어갈 겁니다.
음, 그리고 여기 디테일이 좀 괜찮네요. 이 정도, 이런 디테일.
음.
그럼 주임님, 여기 지금 주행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나요?
지금 주행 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방 추돌 경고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비에이에스라고 해서 이제 블라인드 그러니까 사각지대 모니터링.
네. 사각지대 저쪽 사이드 미러에서 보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엠아이비 쓰리 그 인포테인먼트 있잖아요.
네. 네네.
그게 어떤 거예요?
엠아이비 쓰리가 이제 저희 폭스바겐 그룹에서 들어가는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
이게 이제 기존 모델이랑 조금 다른 게 내비게이션이 예전에는 뭐 지니가 들어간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지니가 아니고 이제 한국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일 좋은 점이 지니 내비게이션이 들어갔을 때는 이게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도 계기판에 지도가 따로 안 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계기판에 연동이 돼서 좀 더 편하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리고 이 핸들이 레드 스티치와 D컷인 거답게 여기 <laughs> 스포츠 페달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지금 ambient light죠?
네, ambient light가 어, 스타일 모델에는 여기 ambient light가 흰색으로 들어가고요.
아, 예.
그 프리미엄이랑 프레스티지 모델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아, 그리고 이게 지금 통풍 시트 없죠?
투푸시트 안 들어가 있어요.
아, 통풍 시트 안 들어가 있고, 이 열선은 있나요?
핸들 열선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단점이죠.
아, 네.
근데 한 가지 조금 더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폭스바겐 저희 차량에는 안에 이제 히터 코일이라는 게 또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드라이기에 있는 그런 코일처럼 때문에 어 이제 다른 차들보다 더 빨리 이제 히터가 나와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위안을 삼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게 전동 시트는 최고 트림에도 안 들어가는 거죠.
네, 다 수동 시트로 들어가요.
어, 다 수동으로 높낮이 조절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이 앞면 살펴봤고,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가서 공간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뒷좌석에 들어왔는데 legroom은 괜찮아요. Legroom 괜찮고, 여기 보이시는 주인님의 머리가 닿지는 않아요. 실례지만 키가
아, 백팔십에서, 아니, 백칠십삼입니다.
아, 너무, <laughs> 너무 갑자기 백팔십이 나오죠. <laughs> 그래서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게 뚫어놓은 게 있어요.
맞아요.
이게 어, 어, 근데 이게 조금 각도가 조금 많이 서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안으로 좀, 위로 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조금.
어, 그래서 이제 대부분들 이제 차를 처음에 앉아보실 때 이렇게 딱 앉아보세요.
네.
이렇게 앉아, 이렇게 앉으시면은 어, 다 할 것 같은데 라는 생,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차에 타서 가실 때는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가시잖아요. 편하게 가시면은 헤드룸도 이제 충분하게 확보가 되고요.
음, 이게 그냥 이렇게 딱 편하게 앉으면은 이 무릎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냥 막 엄청 불편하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음.
폭스바겐이 원래 시트를 푹신푹신하게 만드는 편은 아닌데 그렇게 뭐 불편함은 솔직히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마음에 드는 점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됐다는 점.
개인적으로 또 이제 이건 개인적인 그냥 생각인데요.
예.
또 마음, 마음에 드는 게 항상 이제 뭐 파사트도 그렇고 아테온도 그렇고 티구안도 그렇고 다 검은색 시트로만 나왔었어요.
어, 근데 이제 이번에 티록부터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그레이랑 화이트 약간 조합인 그런 색상으로 나오다 보니까 조금 더 젊은 세대, 그러니까 조금 더 그런 취향을 좀 더 저격한 게 아닌가.
이게 좀 젊은, 어, 원래 젊은 세대들이 많이 타는 차잖아요. 그쵸?
네.
예. 아, 그리고 이 이 열 에어 벤트 들어가 있네요.
네, 들어가 있습니다.
와, 그리고 여기 이 열 센터 armrest도 적용이 돼가지고 이렇게 갈 때 손을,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맞아요.
뒤에서 탈 때 이게 있는 게 확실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큼지막하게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예, 요거를 이제 뒷좌석에 만약에 안 쓰시더라도 여기다가 뭐, 네, 동전통 같은 거를 이렇게 꽂아 놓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수납 공간으로도 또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ski-through인가요?
네, 스키스루입니다.
아, 이게 아까 육 대 사 폴딩과 별도로 ski-through까지 적용이 돼서 어, 이 긴 물품을 실을 때, 어, 이것만 열고 바로 편하게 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주임님, 그러면 이 티록 아주 자세하게 내외관 다 살펴봤는데 티록의 그 총평 간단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잘 나왔잖아요.
그쵸?
이쁘고 깔끔하게 나와서 또 특히 이제 여성분들, 여성분들이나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이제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잘 나왔다고 또 생각이 듭니다.
음. 네, 티록이 지금 디자인을 좀 생각해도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좀 할인을 기대해도 될까요? 좀 더 추가적인 할인?
어, 추가적인 할인은 저도 이제 지점장님께 여쭤봐야 돼가지고요.
네. <laughs> 조금만 더 할인을 많이 해서 이제 소비자들에게 좀 대중적인 차로 다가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판교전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 일 층에 서비스 센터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이 층에 좀 더 넓은 이제 고객 대기, 고객 대기실이 있다 보니까 서비스 센터에서 차를 맡기시고 나서 기다리시는 동안에 좀 더 편안하게 차를 이제 기다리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방문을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전시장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시승차를 가지고 고객님이 계신 대로 찾아갈 수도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